오늘은 선생님께서 퇴직하시는 날이다. 선생님께서는 지병이 있으시다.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고 하신다. 오늘 너희 담임쌤이 병이 갑자기 악화돼서 못 나오셨다. 내일 방학식이니까 주번은 청소만 잘하고 가렴. 나간다. 마지막 숙제. 기한 없음. 행복해지세요. 너희들이 숙제를 낼 때쯤 아마 난 천국에 있겠지. 서둘러 가져올 필요 없다. 천천히 해도 되니까. 언젠가 다시 마주했을 때 행복했어요 라고 말해주면 돼. 언제까지든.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에서 행복을 찾았다. 모든 것이 주어진 제 기능을 발휘할 때 덕이 제대로 실현된 거라 정의하며 인간의 모든 행위에는 목적이 있다 말했다. 어떤 행위를 하던 그 목적의 끝은 행복으로 귀결된다고 한다. 그렇기에 우리 모두 좋아하는 일을 하며 행복하게 살자.